자, 여기는 숲속이에요. 숲속에서 어떤 소리가 들리는지 잘 들어보세요.
응? 뭐야 이게?
자, 숲속에서 어떤 소리 들려요?
음, 어,
새 소리가 들려요. 또
바람.
바람 소리도 들려요. 개굴개굴, 개굴개굴.
개구리
개구리 소리도 들린대. 잘 들어보세요. 주연이 기침하는 소리도 들렸네. 자, 숲속에서 또 어떤 소리 들리나? 효석아, 숲속에서 어떤 소리 들려요?
어, 나무.
나무 소리 들려요.
차도 안 되는데.
주연이는 숲속에서 어떤 소리 들려요?
어, 기차.
기차 소리 들려요. 도희는 숲속에서 어떤 소리 들려요?
아, 아, 바우더다. 꽃.
꽃소리 들려요. 세윤이는 숲속에서 어떤 소리 들려요?
음, 어, 나뭇잎.
나뭇잎 스치는 소리 들려요.
어, 나 시간이 특별한
<laughs> 선생님은 숲속에서 딱따구리 친구들이 이야기하는 소리도 들려요.